일본 류큐해구에서 규모 9 지진이 발생할 가능성이 높으며 이때 쓰나미가 중국과 한국까지 쓰나미가 몰려올 것이라는 주장이 제기되어 주목하게 됩니다. 만약 이곳에서 초거대 지진이 발생한다면 규모 9로 거대한 진동을 일으켜 거대 쓰나미가 대만, 중국, 한국에 닥칠 가능성이 높다는 주장입니다. 최근 류큐해구에서 지진과 화산 폭발이 잦아지고 있어 주목을 하게 됩니다. 3월 10일 사쿠라지마 화산이 폭발하여 분연이 2500m까지 치솟았습니다. 3월 14일 쿠마모토에서 4.5 지진이 발생했는데요. 쿠마모토 지진은 필리핀 해판이 이어지는 곳으로 사쿠라지마 화산과 가까운 곳입니다. 류큐해구에 최근에 지진이 잦아지고 있어 주의가 필요한데요. 3월 1일에 규모 4.7 지진이 있었고 이곳에 집중적으로 파쇄되었는데 규모 4.5 지진이 5번 있었습니다. 3월 3일에 류큐해구 가운데에 4.5 지진이 있었는데요. 1910년 류큐해구에 8.1 거대 지진이 있었기 때문에 안심하기에 이릅니다. 최근 한 달 동안 규모 4.5 지진을 살펴보면 불의 고리 지역에 많은 지진이 있었다는 것을 한눈에 알아볼 수 있습니다. 일본에는 특별히 필리핀 해판 주위에 지진이 많이 발생한 것을 알 수 있죠. 우리가 류큐해구에 주의를 가져야 하는 이유는 앞으로 규모 9.0 지진과 쓰나미 발생 가능성이 높고 난카이 트로프 지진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류큐해구가 난카이 트로프와 연결되어 연동되어 지진이 이어질 가능성이 있는데요. 류큐해구의 가장 깊은 곳은 7507m로 필리핀 해판이 유라시아판 밑으로 1년에 61mm 섭입해 가고 있습니다. 류큐해구 위에는 오키나와 트라프가 있는데 이곳에 5개의 화산이 분화 중입니다. 류큐해구와 오키나와 트라프에서 거대 지진이 발생할 수 있다는 주장을 류큐대학과 나고야 대학에서 밝힌 것을 소박사가 알려주었습니다. 류큐대학과 나고야 대학에서 밝힌 내용은 오키나와 본섬 남동쪽 류큐해구 부근에 해양판과 육지판이 붙어있는데 지각이 뒤틀리는 고착역이 있다는 것을 찾은 것입니다. 류큐대학 지진학자 나카무라 마모루는 해저 관측기를 설치하고 2008년부터 2017년 약 10년 동안 해저 움직임을 조사하였습니다. 관측 결과 해저 땅덩어리가 1년에 2cm에서 6cm로 오키나와 본섬 쪽으로 움직여가고 있다는 것을 발견했는데요. 이것은 해저가 고착역과 함께 움직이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류큐해구를 따라 130km, 폭은 30km의 고착역이 있다는 것을 발견하였습니다. 또한 오키나와 제도의 섬들의 퇴적물을 가지고 연구하면서 수백 년에 한 번꼴로 거대한 쓰나미가 발생하였다는 것을 알아내었습니다. 류큐해구와 오키나와 해구에서 규모 9의 거대 지진이 일어날 수 있다는 것을 오키나와 현이 독자적으로 조사한 결과 보고서를 내어놓았습니다.
최대 규모 9의 거대 지진이 일어날 곳은 오키나와 동쪽에서 3연동 지진이 일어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오키나와 트로프에도 규모 8급 지진이 발생할 것으로 예측하고 있습니다. 쓰나미의 높이와 쓰나미 도달 시간을 예측하였는데요. 최대 20m 넘는 쓰나미도 발생할 것으로 예측하였습니다. 대만에 가까운 섬들에는 최대 34.1m 쓰나미가 발생할 것으로 예측하였습니다. 이 정도 높이는 10층 아파트 높이도 잠길 수 있습니다. 더욱 충격적인 것은 쓰나미가 도달하는 시간이 10분 정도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빨리 피하지 않으면 잠길 수 있다는 것입니다. 2011년 동일본 대지진에서도 거대 쓰나미가 발생하였듯이 류큐해구에서도 규모 9 거대 지진과 쓰나미도 발생할 수 있고 난카이 트로프의 지진을 일으킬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알아야 할 사실은 류큐해구에서 규모 9 거대 지진이 발생하면 쓰나미가 발생하여 대만, 중국, 한국까지 올 수 있기 때문에 필리핀 해판 주위의 지진을 잘 살펴보아야 할 것입니다. 최근 뉴질랜드에서 8.1 거대 지진 이후에 계속 여진이 발생하고 있어 불의 고리 지역은 안심할 수가 없습니다.